대화를 잘하는 방법은요, 나의 울타리를 벗어나는 겁니다. 살다 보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끼리 모일 때가 있습니다. 저 역시도 독서 모임을 운영을 하면서 문학책을 읽는 사람들 모이기도 하고요. 경제 모임, 주식 모임, 또는 스타트업 대표들끼리도 모이기도 하죠. 그런데 우리가 나가서 뭔가 마음에 들거나 편안하게 되면은 계속 그 모임에 나가는데요. 그러다 보면 점점 나만의 울타리가 생겨요. 편안하고 나를 잘 이해해주는 집단이 있으니까 대화가 잘 통하겠죠. 그런데 이 울타리를 벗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와 완전히 다른 관심사와 다른 환경에서 살아있던 그 사람들마저도 나의 이야기에 동참할 수 있고 내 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첫 번째 시작이 내 울타리를 벗어나는 거예요. 내가 운동을 되게 좋아해서 운동 모임에 자주 나갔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정적인 활동하는 곳에 가보는 거죠. 전시회, 서예 모임, 도자기 공방 이런 데 가면서 내 울타리를 조금씩 벗어나서 오히려 이 울타리를 넓혀가는 그런 과정을 겪어보세요. 그러다 보면 아, 사람은 다 비슷하구나, 또는 나와는 다 다른 사람이구나, 정말 재미있다 이 세상은, 이런 생각이 들면서 대화의 폭과 깊이가 더 넓어지는 경험을 할 거예요.